날개는 천사는 아직도 저희한테는 뭐 명곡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희가 생각해도 정말 감사한 곡이고요. 네, 그래서 늘 사랑을 받게 된 것도 저도 그래. 룰라도 물론 날개는 천사가 있어서 그렇지만 또 이제 김지연조차도 날개는 천사가 없었으면
그렇죠.
그렇죠.
좀 존재가 좀 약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스타트를 3, 4로 하고 마지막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을 날개는 천사로 결정했냐면 3, 4는 채리나 씨의 전성기였고 날개는 천사는 김지연 씨의 전성기였습니다.
예. 그렇죠.
네, 남자 멤버는 계속 그 사이에 껴서 쓴 묻어갔고요.
자, 근데 이상민 씨의 전성기가 이제잖아요.
근데요, 지금은 이상민 씨가 다 휘어잡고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그냥
예능을 몇 개 하는데. 네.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뭐 끝날 것 같아도 끝날 것 같지 않았던 그 빚도 올해 이제 다 청산이 되고요. 정말 이제 내년에는 정말 이제 제가 마이너스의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너무 좀 부끄럽고 그래서 내년부터는 좀 밖으로 좀 다니면서
저게 여자를 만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해석해드리는 거예요.
내년에는 한번 네, 하여간 늘 기적 같은 일이 저한테 일어나잖아요.
장가 가죠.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기적같이 일어났던 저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도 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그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자, 룰라의 마지막 곡 날개는 천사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아서 일어나 주신다. 굳이 내가 말하는 꼴등아 같잖아. 아낄래가 아낄려고 굳이 내게 말하는 꼴등아 같잖아. 아낄래가 아낄려고 굳이 내게 말하는 꼴등아 같잖아. 아낄래가
천사를 찾아 헤매이지 잃어버린 내 모습을 찾아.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게 친해지려 내가 싶어 넌 찾아보니까
할 때 예전에 그 모습 찾아.
느낄 수 있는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언제라도 넌 내가 원한 것은 다 줄 듯 보였고 생각스러워 내 기분 맞추려 고민도 하고 하지만 너의 고마웠던 사랑은 난 당연하다 생각했었던 거야.
나 이제 알아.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느낄 수 있니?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아자기 장자기 에 아자기 장자기 에 아자기 장자기 에. Come on!
천사를
찾아 헤매는 힘들어 버린 내 모습을 찾아. 나 이제 알아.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느낄 수 있니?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언제라도 넌 내가 원한 것을 다 줄 듯 보였고 생각스러워 내 기분 맞추려 고민도 하고 하지만 너의 고마웠던 사랑은 난 당연하다 생각했었던 거야.
나 이제 알아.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느낄 수 있니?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우리 춤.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느낄 수 있니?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아끼려고 굳이 바라볼 떠나갔다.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하고 떠나갔다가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하고 떠나갔다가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하고 떠나갔다가.
러브 대구!